KTX 시베로그입니다. KTX KTX 11호기가 방금 전에 터널로 진입했습니다. 저는 타워 10은 KTX 몇 호기인지 딱 걸리면 좋겠어요. KTX 저는 15호기 걸리면 좋겠어요. 십오기가 제 차거든요, 사실. KTX를 타는 <laughs> 건저 좋아합니다. 그래도 KTX도 이, KTX 이음도 타고 싶네요, 나중에. ITX 3마을도 이제 지나가네요. <laughs> 빠르게 지나갑니다. <laughs> <laughs> <laughs>